광수대 박강윤이라고 자네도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. 우리 서울청 대표 선수니까. 전공은 첩보 수집. 독보적으로 유능한 놈이지.
인사한방 로또말 살길이다. 안녕하세요. 한탕주의 로또충입니다. 네, 여러분 주말 편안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엊그저께부터 로또충 채널에 이 커뮤니티라고 하는 게시판이 생겼습니다. 여기는 이제 글이나 뭐 사진 이런 것들 올려서 구독자분들하고 뭐 댓글도 남기고 의견도 나누고 하는 기능인데요. 이게 구독자 500명 이상부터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쨌든 이 커뮤니티 게시판은 뭔가 더 다양하게 소통할 수 있는 기능이니까요. 글이 됐건 사진이 됐건 게시판을 10분 활용해 보겠습니다. 안 그래도 어제 복권세금 관련된 투표를 하나 올렸어요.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적당한 복권세금 비율은 어느 정도인지 투표하고 있으니까요. 여기 투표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조용히 드시는 게 그게 예의입니다. 예의? 뭐야 이.
사실 이 세금 관련 내용을 커뮤니티에 올린 건 예전부터 제가 당첨세금이 너무 높다고 계속해서 주장했기 때문인데요. 지난주에 반가운 기사가 하나 나왔었죠. 로또 3등 당첨금, 그러니까 약 150만원 정도 되는 건데 이 3등 당첨금에서 떼갔던 22%의 세금을 더 이상 부과하지 않고 비과세로 150만원 전부를 당첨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. 네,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3등 당첨금의 22% 세율은 로또 복권 출시 이후에 20년 동안 이어져온 세금 관련 정책인 거잖아요. 근데 이걸 바꾼다는 건 거의 뭐 철옹성처럼 움직이지 않던 세금 정책도 변경될 여지가 있는 거니까요. 네, 꼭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 비과세 추진 배경에 대한 설명이 좀 되게 웃겨요. 배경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다른 사행사업과 형평성을 맞추기 위함이라고 합니다. 이게 뭐냐면 경마나 경륜, 뭐 카지노, 슬롯머신 있죠. 이런 경마 경륜 배당금으로 돈을 벌게 되면 200만 원까지는 세금을 떼지 않는데요. 이게 2015년에 세법이 바뀌면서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이게 웃기죠. 아니 경마나 뭐 강원랜드는 여태까지 200만 원 이하에는 세금을 안 뗐으면서 로또 당첨금만 무려 22%나 떼고 있던 거예요? 아 참, 이거 어이가 없네. 무슨 이유가 있나요 이게? 아 참, 이게 웃음만 나옵니다 진짜.
아, 형님 재밌는 형님이시네. 나 죽으라고?
그리고 두 번째 배경은 더 웃깁니다. 여기 보면 복권위원회 관계자가 하는 말이 미수령 복권 당첨금이 매년 500억 원대를 기록 중인데 과세 기준을 낮추면 미수령 당첨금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. 덧붙이는 말이 3등 당첨금 수령에 따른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차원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. 로또 3등 당첨금이 150만 원 정도잖아요. 여기다 세금 22% 적용하면 실수령액은 한 120만 원 좀 안 되는 건데 당첨금 수령하는 절차가 복잡해서 당첨금을 안 받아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당첨금들 좀 찾아가라고 로또 3등에 대해서 비과세를 추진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이거 뭐라 그럴까요? 이거 기획재정부 얘네는 이걸 어떻게 저렇게 해석하죠? 그러니까 3등 당첨된 사람들이 아, 원래 150만 원 정도인데 이거 세금 떼면 120만 원도 안 되니까 이거 뭐, 아, 귀찮다. 받지 말자 그냥.
이럴 거란 얘기잖아요. 그러면 3등 당첨 세금을 없애면, 와, 세금 없어서 150만원 그대로 타네? 30만원 손해 안 보네? 야, 이거는 당첨금 꼭 타야겠다. 이렇게 생각해서 3등 세금을 없앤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아니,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? 애초에 3등 당첨금 이 100만원이 넘는 돈을 사람들이 안 찾아간다면 그건 그냥 깜빡한 거죠. 당첨 확인을 안 했거나 그냥 내가 산 로또에 대해서 까먹은 겁니다. 그렇지 않나요? 여러분들 로또 3등 당첨됐는데 이거 세금 22% 뗀다고 아니면 농협 지점까지 가기 귀찮다고 이 돈 안 찾는 사람이 있어요? 뭐 아시다시피 로또 2등과 3등 당첨금은 농협은행 각 지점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 이 농협은행 지점들이요, 거의 동네 뭐 무슨 구 무슨 구 구단위로 최소 대여섯 개씩은 있습니다. 어디에 살고 있든 이게 아무리 멀어도 대중교통으로 30분이면 갈 텐데 이게 귀찮다고 100만 원 안 찾는 사람이 존재하나요? 아니 무슨 로또 3등 당첨자들 다 재벌이야? 아, 나 이거 생각할수록 너무 웃겨. 이게 100만 원을 귀찮아서 안 찾는 사람이 세금 없애면 한 30만 원 돈 더 받을 수 있다고 그때는 당첨금을 찾을 거라고?
그게 더 이상해. 왜?
아, 여러분 진짜 이거 저만 이상해요? 아, 짜증나 진짜. 아니 이런 빡대가리들이 5조가 넘는 복권사업 운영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열불 터지지 않나요? 이건 뭐 제 생각엔 이 기재부 고위직들이 지들이 이러니까 이런 보도자료를 내는 거 아닐까요? 본인들은 당첨금 100만 원이면 농협지점 가기 귀찮아서 안 갈 정도로 돈이 많다거나 뭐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? 이 기자들도 그래요. 이게 내가 기자면 이런 보도자료 나오면 한번 물어보겠어요. 야, 니들 진짜 이렇게 생각하는 거 진심이야? 어? 아, 진짜 갑갑합니다. 뭐 이 복권 세금 낮추는 방안이 나온 건 다행이긴 한데, 아, 아무쪼록 이 좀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정말 합리적인 세금 관련 정책을 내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자, 이 씁쓸한 마음을 좀 뒤로하고 이번 주 1011회차 로또 복권 당첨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번 주 로또 복권은 1등 당첨자가 11명, 세전금액 각각 22억씩, 그리고 2등은 대략 76명, 대략 5,300만원 정도로 해서 당첨자가 나왔는데요. 이 특이하게도 서울특별시, 그리고 부산, 대구 등에서 6개 광역시랑 세종특별자치시, 경기도, 강원도 등 8개 도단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주특별자치도까지 해서 총 17개 지역, 전국에서 모두 1등과 2등이 한 명씩은 나왔다고 합니다. 제가 사는 인천 지역은 1등은 안 나왔고 2등이 2명 나왔는데요. 그 2명 중에 한 명이 혹시 저 로또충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이번 주 당첨번호가 1, 9, 12, 26, 35, 38번. 오케이, 12. 26, 35. 26, 38번. 아, 12, 26, 38. 아, 첫 번째 장 낙첨. 다음. 오케이, 1, 12, 좋다. 12.
아, 또 꽝이네 이거. 아, 이 봐, 이상하잖아. 이거 복권사업 개판으로 하니까 이게 내 거 당첨 확률도 개판이 되고 말이야. 어? 이거 맨날 5,000원도 안 되고 이거 안 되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이거.
대체 이유가 뭡니까?
네, 4월 3주차 손해입니다. 오늘 로또 복권 낙첨되면서 이번 주 손해금액 마이너스 22,000원, 4월 누적 마이너스 52,000원입니다. 아, 이게 좀 당첨이 돼야 보시는 분들도 기분 좋게 좀 봐주실 텐데 죄송합니다. 하지만 이 다음 주부터는 잘 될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. 믿어주세요.
진짜 진짜요. 아, 제 눈을 보세요. 좀 믿어주세요. 좀 제발.
로또만 살길이다. 저는 한탕주의 로또충이었습니다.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